어절시구 시구 들어간다. 에헤라 품바가 자리한다. 아주머니 같은 우리 나리, 개살구 같은 우리 나리, 곱디 고운 우리 나리, 나리 나리 개나리, 병아리 잡는 데는 도끼가 됐다. 고래를 잡는 데 바늘이 됐다. 에헤라 품바가 자리한다. 봄 없는 산중에 여시가 됐다. 호래비 동네는 과부가 됐다. 에헤라 품바가 자리한다. 우리 부모가 나를 낳아서 곱게 곱게 길러서 큰 사람 되려고 하였는데 장타령 신세가 된 말이오. 에헤라 품바가 자리한다. 팔뚝이 아파서 밥을 못 쳐 조금씩 쉬어가면서 쳐보시오. 에헤라 품바가 길어주네. 어절시구 시구 들어간다. 어절시구 저절시구 들어간다. 품바 품바가 들어가요. 에헤라 품바가 들어가보자. 다 나오지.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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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더더, 띠, 띠, 동, 더더더더, 달아달아, 밝은 나라, 이태백이 힘들던 나라, 저기 저기 저 달 속에 개수나무 박혔으니 옥도끼로 밀어제껴 금도끼로 다듬어서 초가삼간 집을 짓고 양친 부모 모셔다가 천년만년 살고자 했더니 모두가 날 버리네. 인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일성가 신물이 나고 복이 될 날만 기다린다. 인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이부십팔 18살 천령행갑이 된 말이요. 삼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삼팔선이 가로막혀 부모 형제 처자 다 잃었네. 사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사주팔자 자가 기박하여 청춘과부가 되었구나. 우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우리 양파 태신님이 돌아올 날 그리웠네. 육자 한 장을 들고 보니 6.25 동란에 집 태우고 문득 걸신이 웬 말이요. 칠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칠구전장 하고 본즉 누구에게나 보일 거다. 팔자 한 장을 들고 보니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도색문이 활짝 열렸구나. 구자 한 장을 들고 보니 군인 간지 3년 만에 1등병이 웬 말이요. 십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십리백리 가는 길에 적든님을 만났구나. 디디덩덩 더더더덩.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 고달프다. 누구에게 원망을 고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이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든 여러분, 인생살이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을 다 팽개치고 서로 서로 이해하며 여러분 가정에 안과 밖 두루두루 평온하시기를 여기 있는 양재기 각설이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모든 신들께 비나이다. 먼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전, 예수님전, 부처님전, 신령님전, 성화님전, 지선님전, 성모마리아전, 여호와증인전, 남녀 호랑이전, 아랍에 있는 알라신전, 그리고 하늘과 땅을 책임지는 천지신명이시여. 그리고 또 뭐 믿는 거 있으면 얘기해. 하여튼 집에 있는데 가족신이시여 모두 보살펴 주시옵소서. 여기에 모든 일봉동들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 가정의 건강과 희망과 모든 일들이 술술 잘 풀리도록 여기 있는 각설이가 새해 인사드립니다. 평안 받으시옵소서. 아이고.